일단 도전해 볼 만한 길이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뭐 국비학원이나 그런 데도 잘 돼 있고, 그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코딩 공부하면서 가장 벽에 부딪혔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없으신 것 같은데 표정이. <laughs>
<laughs> 이게 코딩을 즐겁게 할 수 있느냐, 그게 사람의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사실 누구한테나 다 이 개념을 알아가고, 특히 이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또 여기에서 IT 업계에서 사용되는 여러 개념들을 하는 과정이 사실 쉽지 않거든요.
아. 네.
예, 쉽게 쉽게 알아가는 건 없긴 한데 그거를 재미있게 해내는 사람도 있고, 왜냐하면 이거를 알아가고 그걸 내가 사용하는 그 과정이 즐거우니까요.
음, 음.
또 그게 그저 이제 고역으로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고요.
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저요, 저.
예.
네. 저도 전공이 컴공이었어요.
예.
대학교 때 컴공을 들어갔는데, 이제 나중에 3학년 때 세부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정보통신으로 도망을 갔어요. 언어가 너무 싫어서.
예.
그 정도로 이해가 안 되고, 계속 지속적으로 오류에 마주쳐야 되고, 이 오류를 해결해내는 방법을 내가 찾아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리고 그걸 또 학습을 해서 익혀야 되는데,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예.
그래서 도망갔거든요.
예. 아, 제 개인적으로 저도 사실 프로그래밍 학교에서 듣는 수업은 그렇게 좀 즐겁게 듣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코딩을 공부하겠다는 사람들한테 꼭 추천해 주는 게 뭔가를 직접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 음.
근데 그게 단지 학교 과제나 그런 학습의 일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사용하고 어떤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대학교에서 그 학생들이 배달 음식 시켜 먹을 수 있고
음, 음,
음.
또 학생 식당 메뉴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리뷰를 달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들어서 그때 이제 제가 다닐 때 학생들이 사용했었거든요.
어,
음.
그거를 할 때 그런 것들을 뭔가 만들어 볼 때 그때 이제 내가 더 적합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단지 컴퓨터 공학이라는 학문에서 내가 어떤 성적을 받는 거와는 또 별개거든요.
음.
그러니까 공부는 굉장히 잘하고 막 이제 올 애플인데 막상 같이 동아리에서 뭔가 이제 개발을 하는 그런 걸 그 파트를 맡겨보면 전혀 쓸모가 없는 친구가 있고, 예.
음, 어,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프로그래밍에 맞는 사람인가, 그거는 뭔가를 직접 만들어 봐야 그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사실 그 전까지는 내가 이걸 전과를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네. 음,
음.
네.
그런,
저는 이 책 통해서 처음 알게 된 게, 저는 그래도 아이폰용 앱이랑 그다음 그 안드로이드용
예.
안드로이드.
앱이랑 각각 따로 개발해야 된다는 걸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네.
<laughs> 우와.
<laughs> 근데 이걸 같이 하는 수도 있다는 건 또 처음 알았어요.
음,
예, 그런 불편이 있다 보니까 또 개발 업계에서도 그런 한계점이나 좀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방법들이 나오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은 웹사이트는 어떤 플랫폼에서든 동일하게 열리잖아요.
어디로 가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앱으로 보이지만 사실 웹사이트인 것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안드로이드용이랑 아이폰용으로 그 앱은 따로 제작하는데 사실 그 안에 돌아가고 있는 내용은 우리가 인터넷에서 브라우저에서 뭐뭐.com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것처럼 웹사이트인 거죠.
음, 음, 음,
음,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개발자들이 한 번 코드를 짜서 양쪽에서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것들도 여러 있어요.
음,
음,
그런데 다만 그런 것들을 쓰기 적합한가 하는 걸 잘 따져봐야 되는 게 또 그런 것들은 또 한계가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은 안드로이드와 iOS의 플랫폼에서 나오는 그 기능들을 100% 활용하지는 못해요.
음,
음,
그 웹, 그 플랫폼 전용으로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음,
예.
음,
그래서 진짜 그냥 앱 하나 만들면 되지 않나? 이게 정말 아이폰용 iOS
예. 예.
음,
용으로 따로 해야 되고 이런 그 개발자도 또 따로 있고 그리고 허가도 아이폰 안 나고 뭐 안드로이드용은 나고
음.
그쵸.
뭐 그리고 업데이트 하려고 그러면 또 난리가 나고 그런 식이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음,
너무 골치 아파요.
<laughs>
<laughs>
음,
또 어딘 또 유료고 어딘 무료고 그래 또.
음,
똑같은 앱인데도.
어, 그러니까요.
예.
어떤 영역은 또 허락을 해주기도 하고 안 해주기도 하고 어떤
음,
음,
플랫폼에서는 해주고 안 해주고.
그쵸. 앱 개발자들이 제일 좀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어떤 앱을 만들고 나서 그게 그 스토어에서 통과를 받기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음.
음,
그게 또 어떤 데서는 또 이제 예상치 못한 이유로 반려가 될 수도 있고, 열심히 만든 앱이.
음,
음,
또 어떤 경우에는 뭐 무슨 이벤트가 있어서 안드로이드나 iOS에 동시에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각각의 스토어에서 허락을 해준 시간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고민도 있고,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해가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개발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 플랫폼에서 허락을 해줄지 안 해줄지 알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 그쵸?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 거예요?
거기에 가이드라인을 잘 살펴보고 하면 그게 잘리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네.
음,
그런데 이제 예상치 못한 그런 이유로 아예 계정 자체가 폐쇄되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음란물 같은 거 올렸다던가,
음,
음.
뭐 그런, 예.
음,
고려할 것도 많고,
음,
음.
개발자가 된다는 게 사실은 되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요즘 개발자가 너무 없대, 몸값이 엄청 비싸대, 이래서 되게 좀 긍정적인 부분들만 좀 생각하고 하는데, 사실 그 일을 담당하다 보면 비쌀 수밖에 없는 인재구나라는 게 정말 많은 고민을 해야 되고, 새로운 기술이 늘 나오니까 계속 공부해야 되고,
음, 음,
예.
또 내가 그 한 분야만 계속 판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전문가가 돼야지만 또 그만한 대우를 받으니까 되게 좀 고난의 길을 걷는 직군이다.
네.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안 힘든 게 어딨어.
안 힘든 건 없지.
<laughs>
본인이 즐거워할 수 있는가가 이제,
네.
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고통을 마주해야 된다.
예, 맞는 것 같아요.
나 포인터가 싫어서 도망갔는데 포인터에 지나고 나면 또 뭐가 또 있어.
음,
그러니까 계속 뭔가 도전적으로 이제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해내야겠다.
음,
그런 의지가 있는 분에게 좀 맞는 그런
예.
네.
직종 같아요.
음.
아이들의 아버지시기도 하시던데, 그러니까 아이들을 코딩을 가르치실 거예요?
예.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이들이 좀 크면?
네, 자녀가 개발자가 됐으면 좋겠다, 아니다.
예. 사실 그 아이들이 컸을 때 이런 IT 환경이 어떻게 됐을지 자체가 사실 지금 가늠이 안 되긴 하거든요.
네.
네.
음,
그때도 지금처럼 프로그래밍 언어로 코딩을 해서 그렇게 뭔가를 만들지.
네.
그때는 정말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I가 다 하게 될 수도 있고요. 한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으니까요.
음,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그 코딩 자체를 가르치기보다 뭐 코딩 학원이나 그런 데 보내서 코딩 자체를 가르치기보다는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문제 해결 능력을 좀 길러주는 걸 먼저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쵸.
또 논리적 사고나
음,
예.
뭐 아니면 문제 해결 위한 끈기나 그런
그쵸. 예.
음,
것들.
결국 뭐 프로그래밍 언어나 그런 데서 배우는 것들은 결국 도구에 불과하기 때문에 예.
음,
그것들은 나중에 얼마든지 또 새로운 형태로 접할 수 있게 되고요.
네.
지금 직업이 엄청 빨리 바뀌는 시대고 또 이제 뭐 경력이나 이런 것들 단절도 많이 일어나고 직장으로 이제 못 돌아가신 분도 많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서 굉장히 변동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내가 뭐 나이가 있지만 지금이라도 좀 코딩을 도전해서 내가 한 5년 안에는 뭔가 해보고 싶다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이 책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분들에게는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한 3년 안에 뭐 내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떤 쓰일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분한테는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예. 예. 일단 도전해 볼 만한 길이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뭐 국비학원이나 그런 데도 잘 돼 있고.
음,
그래서 저는 여기 보니까 가장 많이 쓰이는 언어 퍼센테이지가 쫙쫙 정리해 놓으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고 제일 많이 좀 쓰일 만한 분야에 가서 좀 언어부터 공부를 해야 하나 막 그런 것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 언어부터 그 언어를 이제 공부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어떤 언어가 가장 업계에서 많이 쓰이고 어떤 것들이 비전인지 그걸 봐서 하는 게 일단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중요할 거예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바, 그리고 뭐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이제 파이썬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원래 자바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언어였는데 그것도 업계도 이제 그 조금씩 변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예, 그리고 이 그 프로그래밍이란 게 뭐 나는 문과였고 전혀 이제 그 이런 공대 그런 쪽이랑 연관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해보니까 잘 맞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언어적으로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이제 문과적인 사람들이 오히려 교양 과목으로 프로그래밍을 들었는데 막 반에서 1등하고 그런 케이스도 있긴 해요.
음, 네.
왜냐하면 결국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바를 프로그래밍이라는 언어로 논리적으로 표현해내는 작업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천상 문과인데, 그리고 사실 저도 C 프로그래밍을 그때 대학교 때 들어보기 전까지는 저게 내 분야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의외의 적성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까지 다른 길을 걸었더라도 한번 도전해 보는 거는 그게 시간 낭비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전혀 저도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왜냐하면 그렇게 도전하는 과정에서 또 이러한 지식들을 또 습득하게 되고, 그러면 어딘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내가 통역을 할 수 있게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개발자와. 그럼 이제 또 다른 기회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실제 proptech 개발 회사들이 문과 출신이 반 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피생이 김민규라고, 걔는 경영학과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데이터를 크롤링 하려다가 보니까 자기가 직접 하는 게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proptech가 없다 보니까 자기가 개발해 본 거야.
없죠.
파인드 아파트라고. 또 자기가 지금도 운영하고 있고, 또 부동산 지인이라고 하는 또 유명한 또 proptech 있잖아요.
음,
이제 그 정민아라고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소설가예요.
음,
소설가고, 근데 되게 정적이거든요. 그 proptech 자체가. 그러니까 그 플로우를 잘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원하려면 어떻게 어떻게 데이터 끌고 와서 어떻게 편집해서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걸로 지금 부동산 지인이라고 3대 proptech 중에 하나가 됐잖아요. 그런 거 보면 문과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목적이 필요하면은 예, 방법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예.
음. 그러니까 뭐 어쨌든 언어를 다룬다는 공통점이 있으니까, 문과도 언어, 프로그래밍도 언어니까 좀 논리적인 사고력이 어느 정도 갖춰진 분들은 의외로 또 공대 쪽에 이 프로그래밍 언어에 좀 탁월한 능력을 좀 보여줄 수도 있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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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일단 해보기 전엔 모른다.
음.
네. 그 해보기 전에 모른다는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게, 저도 제가 유튜브 할 줄은 몰랐어요.
음.
<laughs> 근데 하다 보니까 또, 아, 이게 또 재밌다는 것도 알게 되고, 보람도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음.
네.
네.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시길.
저는 개발자이자 디자이너이자 유튜버인 <laughs> 고현민 작가님, 그리고 작가님인 <laughs> 고현민 작가님이 앞으로 계획이 궁금해요.
네. 네. 음.
뭔가 대박 앱을 만드실러나 <laughs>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음.
저는 일단은 그 작년 말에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일단 좀 덜 얄팍해지기 위한 과정을 좀 스스로 밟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기초부터 좀 깊이 저 스스로도 공부하면서 그거를 또 사람들한테 강의로 만들어서 해주는 작업을 하면서 또 제 개인 아직 사업은 아니지만 어떤 뭐 프로그램도 좀 만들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곳에서 여러 가지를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물론 그 시간이 정말 저로서는 나름 또 즐겁고 가치 있는 시간이었지만 그때 저한테서 좀 부족했던 것들을 채워나가는 시간을 좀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프로그래밍을 한 분야 한 분야 저 스스로도 깊이 파면서 그걸로도 또 이제 컨텐츠를 만들고 그런 시간 한동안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되게 차근차근 잘 준비해 나가시는 것 같아요.
네.
빌드 짜는 중이셔. <laughs> 릴리즈까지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laughs> 그런데 진짜 제가 이제 제가 즐겨본 책이 약간 프로젝트 매니저분들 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제가 좀 못하는 걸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관리하면서 그 한 프로젝트를 끝까지 이끌어 나가는 거. 근데 코딩을 하시는 분도 좀 그런 면이 있어서 자기의 삶도 굉장히 잘 계획해서 이끌어 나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늘 버그를 잡고 있기 때문에 내 삶 속에서도 버그를 잡고 오류 수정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오늘 우리가 혼자 공부하는 얄팍한 코딩 지식, 얄팍한 코딩 사전을 <laughs> 유튜버로 또 운영하고 계신 고현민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또 오늘 함께 해주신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 준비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대박 나서 나중에 저희 잊지 마시고 <laughs> 연락 주세요.
대박! 대박나! <laughs> 네.
<laughs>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